안녕, 송송입니다. 오늘 요 나무를 한번 접어볼게요. 요 나무, 나무 접기. 나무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와 풀이 필요해요. 풀, 풀이 필요합니다. 자, 색종이 네 장이 필요한데요. 잎이 세 장, 그리고 나무 기둥이 한 장 필요해요. 이건 사이즈는 지금 몇 사이즈지? 어, 색종이 사 등분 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어, 요렇게 필요합니다. 자, 먼저 요 중간에 들어가는 거를 한번 먼저 접어 볼게요. 자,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삼각형으로 접고, 자, 뒤집어서 색깔을 일단 뒤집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뒤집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자, 다시 이걸 뒤집어요. 자, 뒤집었죠? 하얀색만 나와요. 그리고 이걸 빼면서 이걸 빼고 요렇게 요 중심선에 맞춰서 요렇게 다시 접어줘요. 자, 여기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요, 요 뒷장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면서 같이 안 접고 비, 바깥으로 빼면서 요렇게. 그럼 어떤 모양이 되냐면 요런 모양이 돼요. 요런 모양. 한 장 완성됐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요 양옆에 들어가는 거를 한번 접어볼게요. 삼각형으로 접고 요렇게 삼각형으로 요렇게 접고 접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게 두 장이 필요하고, 그리고 기둥, 기둥은 삼각형으로 접고 요렇게 세모로 접고, 여기도 세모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더 접어요. 요렇게 한 번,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끝에를 이렇게 위로 올려줘요. 삼각형 접어줍니다. 이렇게 끝! 완성. 그리고 이걸 이제 붙여볼 건데요. 자, 한번 붙여볼게요. 자, 풀칠을 어디에 하냐면, 음, 요 부분에, 요 부분에 하면 돼요. 요 부분 전체 이렇게 벌려진 부분 하고, 요거를 요렇게 두고 여기 맞춰서 요렇게 붙이면 돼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풀칠을 하고 여기도 이렇게 벌어진 부분, 벌어진 부분 여기 맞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면 나무가 완성됐죠? 잎이. 자, 여기 뒤집어서 요거를 여기 붙여주면 돼요. 여기. 음. 여기도 떨어질 것 같으면 이렇게 풀칠해서 붙이고, 자, 이거를 이렇게 뒤에다가 붙이면 나무 완성되었습니다. 쉽죠? 예쁜 나무.